대퇴신경통, 무릎 굴곡근의 장애, 비골신경통, 분당 비수술 통증클리닉. 대퇴신경통, 대퇴신경의 장애 때문에 생긴 통증이지만 흔히 무릎 관절염, 대퇴사두근의 병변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대퇴부 전방이나 무릎 관절의 통증을 호소하며 대퇴사두근 근력 약화를 보이기도 하고 감각 둔화를 느끼기도 합니다. 주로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있고 심해지며 위축이 나타납니다. 만성화된 환자는 대퇴사두근의 근섬유 파열을 일으켜 관절의 혈장이나 열을 보이기도 합니다. 발병 기전은 대퇴신경이 대요근과 장골근 사이로 내려오다가 두 개의 근육 사이에서 압박당하는 일이 생기면 대퇴신경의 흥분을 일으켜 대퇴사두근을 긴장시키면서 통증과 근육의 약화를 일으킵니다. 이는 대요근과 장골근에 생긴 통증 유발점이 그 원인이 됩니다. 무릎 굴곡근의 장애, 간혹 대퇴부 후방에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의자에 앉을 때는 의자에 닿는 부위의 통증이 심합니다. 근육성 통증이지만 무릎 굴곡근들이 좌골신경을 압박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비골신경통, 장딴지 외측에서부터 발목과 발등까지 뻗치는 통증이나 감각 이상 또는 운동장애를 초래합니다. 더러는 피부 감각장애를 일으키기도 하는데 비골의 경부에서 앞으로 넘어오는 비골신경이 압박받았을 때 생기는 증상으로 심비골신경과 천비골신경의 장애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심비골신경 장애는 주로 장딴지 안면 근육의 운동장애를 일으키며 발목이나 발등까지 당기는 통증을 일으키고 심비골신경의 유일한 감각신경 비모는 엄지와 둘째 발가락 사이 피부 감각입니다. 장지신근의 가장 윗부분에 신경이 압박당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고 천비골신경 장애는 주로 장딴지 측면 피부 감각 장애와 근육통인데 그 원인은 장비골근의 상부에 있는 통증 유발점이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사합니다.